짜증나. 잠깐 너 뭐 어떤 영등포 맞지?
근데 우리 영등포, 영등포.
천 원?
야, 어른, 어른 세 명.
아, 어른 세 명? 아, 세 명으로? 난 세- 하나씩 하는 줄 알았어.
네. 출발 시각
이걸로 할까? 무궁화?
십오 시 이십 분? 어.
어, 어.
입석.
이걸로 할까?
우리가 다섯 시에 그거지.
응. 응.
그거 시작일 걸 아마?
그래?
그거 시작하고? 근데 내가 봤을 때 우와.
응.
먹어도 그런 눈빛 안 보냈는데.
진짜?
<laughs> 어, 그냥 계속 헛웃음. <laughs> 뭘 또 거기까지.
아, 진짜.
너 몇 갠데?
나도 세 개인데 나는 나는 이거 두껍잖아.
나한테만 지랄이야! 나 두꺼워 이거. 내가 가지고 있는 옷 중에 제일 두꺼운 거야.
그럼 그게 할 말이 없잖아?
그게 더 불쌍한 거 아니야?
어,
왜냐면 롱패딩 있는데 핏이 너무
롱패딩이라도 입지.
뭘 피까지 생각해. 우리 지금 생존인데.
아니, 잘 안 피했어 그거.
아니, 핏까지 생각한 거야?
어, 나 놀려. 할 것들이. 아, 이거 챙겨왔어. 안약이랑
아냐고 왜 또 챙겨와.
다래끼 나가지고 약.
아, 다래끼야?
<laughs> 내가 봤을 때 시민들이 불쌍해서 도와줘. 너 지금 그 약 한 번만 꺼내봐, 이따가.
이렇게?
어, 어.
아니, 바지 봐봐.
바지는 진짜 두꺼워.
너무 얇은데?
아니 아니. 어, 괜찮아.
아니, 그냥 얘가 얇아.
<laughs> 잠깐만, 이거 다 찍어. 야, 야, 녹화 들어가고 있어.
너네 진짜 안 되겠다. 그러니까 우리 이런 말을 해서 쓸 말이 없는 거야.
하트로 가려줄게.
선택으로?
하트.
먹자. 많이 먹어.
아 빨리 빨리 시위 화이팅 해야 돼. 못 쓴다고 빨리.
아, 이게 설탕을 뿌렸구나.
근데 십 퍼센트? 오 퍼센트였어. Thank you. 짠. 은호가 좋아하는 이유가 있다.
누가?
은우.
은우가 누구야? 차은우?
아니, 그 펜싱 선수 아들.
아, 이거 좋아해?
동결건조 딸기 뭐. 저 어지러워. 슬슬 시동 오죠?
너?
뭐?
지금? 어지럽대.
아, 너무 사람 많아가지고. 나 없어지면 그 이디야에 있는 걸로 알아.
이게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아, 진짜 개무서운데? 완전 완전 디즈니 토끼 아니야? 양이는 건데 아, 짜식. 이거 진짜 브이로그 감성 있다. 네, 이거 제작비 올리세요.
자매들. 아야 하지 말라고.
아니, 아니, 아니.
자매들의 사랑이라고.
아, 너무 화질 좋다. 너, 해, 너 안 사도 되겠다, 우리.
그치. 귀여워. 어떡해?
이상의 포고령 위반자에 대해서는 대한민국 계엄법 제구 조 계엄사령관 특별조치권에 의하여 영장 없이 체포, 구금, 압수수색을 할 수 점령하여 출입을 통제하고 당직자의 휴대폰을 압수했으며 통합선거인명부 시스템 서버를 촬영했습니다.
야, 니가 되게 면 꼬들꼬들하게 생겼다.
보고 내버려두라.